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을 전달하는 오토 레브레인즈입니다. 오늘은 럭셔리 세단의 진수를 보여주는 2025년형 기아 K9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기아 K9은 오랜 시간 동안 국내외 고급 세단 시장에서 독자적인 위치를 지켜왔습니다. 특히 이번 2025년형 모델은 디자인, 성능, 기술 면에서 대대적인 진화를 거치며 프리미엄 브랜드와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수준으로 거듭났습니다. 2025 K9의 외관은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 Opposites United를 바탕으로 한층 세련되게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전면부는 더욱 대담해진 tiger nose 그릴과 얇고 날렵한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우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long wheelbase와 낮은 roofline으로 우아하면서도 다이내믹한 실루엣을 구현했으며 후면부는 리디자인된 rear lamp와 dual 머플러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2025 K9은 조용한 럭셔리를 완벽히 실현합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 real wood 및 메탈 trim이 어우러져 감각적이면서도 품격 있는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운전석은 더욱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고 뒷좌석은 chauffeur-driven 세단답게 비즈니스 클래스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2025 K9은 기술적인 면에서도 비약적인 발전을 이뤘습니다. 새로운 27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하여 시인성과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최신 기아 커넥트 시스템은 OTA, over-the-air 업데이트를 지원하고 음성 인식과 스마트폰 통합 기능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17채널 20스피커를 갖춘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Powertrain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2025 K9은 기존의 3.3L V6 터보 엔진 외에도 하이브리드 powertrain 옵션이 추가되어 연비와 친환경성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부드럽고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하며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모든 도로 조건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능동형 소음 제거 시스템이 결합되어 마치 구름 위를 달리는 듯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행 보조 기능 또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기아의 최신 자율주행 기술인 Highway Driving Pilot 2.0이 탑재되어 고속도로에서의 반자율 주행은 물론 차선 변경, 자동 속도 조절, 교통 상황 대응까지 더욱 자연스럽고 안전하게 수행됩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도 진화하여 좁은 공간에서도 리모트 스마트 주차 기능으로 손쉽게 차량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2025 K9은 단순한 럭셔리 세단을 넘어 미래 모빌리티의 가치를 담은 차량으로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국내 고급 세단 시장을 넘어서 세계 시장에서도 존재감을 강화하고 있으며 독일의 프리미엄 브랜드들과 당당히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고 있어 실용성과 프리미엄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5 기아 K9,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디자인, 성능, 기술 모두 완성도 높은 진화로 주목받고 있는 이 차량이 고급 세단의 새로운 기준이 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더 많은 차량 정보와 흥미로운 시승 리뷰, 비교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오토 레브레인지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오토 레브레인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